두려움을 모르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만 또 무식하게 돌격하실 거라면 전 빠지겠습니다.
해보기는 할게요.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요.
제가 누누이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
예.
설마 이런 상황이면 제가 응원이라도 해줄 거라 생각하신 겁니까? 힘내십시오.
해보기는 할게요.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요.
왜 자꾸 이상한 걸 달고 오시는 건지.
쪼까 하는데 총알값 아까울 놈들은 아닌갑네.
유물 사기라도 당하신 겁니까? 또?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어떤 상황이 닥쳐도 포기하지 마세나! 저들의 공격은 우리의 투지를 꿰뚫을 수 없을 테니! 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자!
자, 동료들이여, 자세를 갖추고 저들을 맞이하세.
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뒤져서 흥 깨지 말아야.
우리를 가로막는 저 시련을 해치우고 끝나지 않는 모험을 향하여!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나의 해안은 정말 감동적이지 않을 수 없네. 해결사 영웅기에 이런 구절이 있었지.
그래야 뭐하고 나온 게 이 짝도 달아오르는구먼.
어디 보자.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자, 동료들이여, 자세를 갖추고 저들을 맞이하세. 우리를 가로막는 저 시련을 해치우고 끝나지 않는 모험을 향하여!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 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뒤져서 흥 깨지 말아야.
어떤 상황이 닥쳐도 포기하지 마세나! 저들의 공격은 우리의 투지를 꿰뚫을 수 없을 테니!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약점을 잘 노리셨습니다. 이제 해결사의 전투법도 익숙해지셨네요.
한 번 벌인 판인지 끝은 보고 가야지.
어떤 상황이 닥쳐와도 아, 이건 못하겠습니다. 너무 유치하잖아요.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자, 동료들이여, 자세를 갖추고 저들을 맞이하세. 우리를 가로막는 저 시련을 해치우고 끝나지 않는 모험을 향하여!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자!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자, 동료들이여, 자세를 갖추고 저들을 맞이하세.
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이 자식은 깨지 말아야.
우리를 가로막는 저 시련을 해치우고 끝나지 않는 모험을 향하여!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호랑이를 잡으려고 그랬으면 누구도 잡아맥힐 각오를 했어야지.
어떤 상황이 닥쳐도 포기하지 마세나! 저들의 공격은 우리의 투지를 꿰뚫을 수 없을 테니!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기회를 잡았네! 휘청이는 저자를 꺾어 넘긴다면 저들의 사기가 떨어질 것이 뻔하지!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돌격하세! 원더풀한 선택이었어, 나리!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! 어떤 상황이 닥쳐와도 포기하...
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이 자식 흥 깨지 말아야.
아! 이건 못하겠습니다. 너무 유치하잖아요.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호랑이를 잡으려고 그랬으면 누구도 잡아맥힐 각오를 했어야지.
두려움을 모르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만 좀 무식하게 돌격하실 거라면 전 빠지겠습니다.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어떤 상황이 닥쳐와도 이건 못하겠습니다. 너무 유치하잖아요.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자!
자, 동료들이여!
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뒤져서 흥 깨지 말아야.
자세를 갖추고 저들을 맞이하세! 우리를 가로막는 저 시련을 해치우고 끝나지 않는 모험을 향하여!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호랑이를 잡으려고 그랬으면 누구도 잡아맥힐 각오를 했어야지.
어떤 상황이 닥쳐와도 포기하지 마세나! 저들의 공격은 우리의 투지를 꿰뚫을 수 없을 테니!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 자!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어떤 상황이 닥쳐와도 포기하지 마세나! 저들의 공격은 우리의 투지를 꿰뚫을 수 없을 테니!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 자! 자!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뒤져서 흥 깨지 말아야.
걱정은 하지 않겠습니다. 어차피 이미 이길 거라고 확신하고 있으실 테니까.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호랑이를 잡으려고 그랬으면 너희도 잡아맥힐 각오를 했어야지.
두려움을 모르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만 더 무식하게 돌격하실 거라면 전 빠지겠습니다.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자, 동료들이여, 자세를 갖추고 저들을 맞이하세. 우리를 가로막는 저 시련을 해치우고 끝나지 않는 모험을 향하여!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 자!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
자! 자! 자!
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뒤져서 흥 깨지 말아야.
걱정은 하지 않겠습니다. 어차피 이미 이길 거라고 확신하고 있으실 테니까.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호랑이를 잡으려 그랬으면 너희도 잡아맥힐 각오를 했어야지.
어떤 상황이 닥쳐와도 포기하... 아! 이건 못하겠습니다. 너무 유치하잖아요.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. 나를 여기까지 모은 것도 징한 일이다. 근데 요시히데야, 이길라면 그 칼을 싸게 싸게 뽑았어야지.